마법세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해덕방의 후뿌입니다. 지난 4월 덤블도어의 비밀이 개봉하면서 이 영화의 성적이 좋지 않으면 신비한 동물들 시리즈가 앞으로는 나오지 않을 것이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정말로 덤블도어의 비밀이 신비한 동물들 시리즈의 마지막 영화가 될지 궁금증과 함께 걱정스러운 마음도 가지고 계실 텐데요. 오늘은 이 궁금증에 대한 답변과 최근 워너브라더스 디스커버리에서 새롭게 발표한 위자딩월드의 미래를 여러분께 알려드리려 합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오늘의 영상 시작할게요. 먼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신비한 동물들 시리즈 이야기부터 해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시작하려면 2016년에 열린 신비한 동물사전 글로벌 팬미팅으로 시간을 되돌려야 하는데요. 이날 J.K. 롤링은 원래 3편까지 제작 예정이었던 시리즈를 5편까지 제작하는 것으로 확정하였다고 갑작스럽게 밝혔습니다.
We always knew it was going to be more than one movie. We knew that from the start, and we said a trilogy as a kind of placeholder, didn't we? Because we knew there would be more than one movie. So I've now done the plotting properly, so we're pretty sure it's going to be 5 movies.
신비한 동물사전은 뉴트, 티나, 퀴니, 제이콥이라는 매력있는 캐릭터들을 처음으로 선보이면서 마법동물들을 매력있게 그려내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2018년 11월에 개봉한 그린델왈드의 범죄가 받은 처참한 흥행 성적과 영화에 대한 평가가 상당히 좋지 않은 상황이 펼쳐지면서 신비한 동물들 시리즈에 대한 모든 것이 흔들리게 됩니다. 2022년 2월 일본에서는 덤블도어의 비밀을 홍보하기 위해 팬 페스티벌이 열렸는데요. 그 자리에는 신비한 동물들 시리즈의 제작자 데이비드 헤이먼이 영상을 통해 참석하였습니다. 해당 영상에서 데이비드 헤이먼은 아직 신비한 동물들 4편의 대본 작업이 시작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저는 이때 왜 신비한 동물들 4편의 대본 작업이 아직도 시작되지 않았다고 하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신비한 동물사전 글로벌 팬미팅 때 J.K. 롤링이 5편의 영화 대본이 이미 준비된 것처럼 말을 하였으니까요. 그리고 덤블도어의 비밀이 개봉하기 전 영화의 성적이 좋지 않으면 신비한 동물들 시리즈가 앞으로는 나오지 않을 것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거기다 지금까지 영화 개봉을 하기 전 영화와 관련된 굿즈들을 출시하는 레고와 펑코에서 덤블도어의 비밀과 관련된 굿즈들을 출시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그동안 신비한 동물사전과 그린델왈드의 범죄가 개봉하기 전 굿즈를 출시하던 것과는 다른 행보였습니다. 사실 저는 이때부터 신비한 동물들 4편의 개봉 여부에 대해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좋지 않았던 그린델왈드의 범죄의 성적으로 인해 레고와 펑코에서는 신비한 동물들과 관련된 라이센스에 투자할 생각이 없어져 라이센스를 포기했다는 생각이 들었고, 이 상황은 그만큼 신비한 동물들 4편의 전망이 밝지 않다는 걸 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2022년 4월 덤블도어의 비밀이 개봉을 하였지만 위자딩월드 프랜차이즈 사상 가장 최악의 상황을 맞이하였습니다. 덤블도어의 비밀이 지금까지 나온 위자딩월드 시리즈 영화들 중 가장 최악의 성적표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로써 많은 위자딩월드 팬들은 정말로 신비한 동물들 4편이 나오지 않을 것 같다는 불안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2022년 11월 미국의 대표 영화 잡지사인 버라이어티에서 최근 J.K. 롤링과 워너브라더스 디스커버리가 회의를 가졌지만 적극적인 논의가 없었고 현재 제작 중인 위자딩월드 영화가 없다는 기사를 실었습니다. 이는 신비한 동물들 4편도 포함이 되는 것으로 보이며 이로 인해 신비한 동물들 시리즈의 미래는 불확실해진 상황입니다. 하지만 워너브라더스 디스커버리의 회장인 데이비드 자슬라브에 의해 위자딩월드 팬들은 신비한 동물들 시리즈가 아닌 다른 곳에 기대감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데이비드가 워너브라더스 디스커버리의 3분기 투자자 회의에서 위자딩월드의 작품을 더 많이 만들고 싶다는 야망을 보였기 때문이죠. 데이비드는 우리는 13년 동안 슈퍼맨 영화와 15년 동안 해리포터 영화를 만들지 않았지만 DC 영화와 해리포터 영화는 지난 25년 동안 워너브라더스에게 많은 수익을 제공한 영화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만약 J.K. 롤링과 함께 해리포터에 관한 무언가를 할 수 있다면 하고 싶다는 말을 하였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워너브라더스 디스커버리가 가지고 있는 프랜차이즈들의 중요성을 논의하는 과정에서 데이비드가 이런 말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최근 워너브라더스 텔레비전 스튜디오의 대표인 채닝 덩게이도 해리포터 시리즈에 많은 관심이 있다고 밝혔는데요. 작년과 올해에 해리포터 20주년을 기념하기 위하여 TV 프로그램으로 리턴 투 호그와트와 호그와트 토너먼트가 제작되었습니다. 이 두 개의 프로그램은 세계 3대 방송상으로 꼽히는 에미상에서 노미네이트가 되었고 호그와트 토너먼트는 수상까지 하면서 큰 성공을 거뒀는데요. 그래서 이번 성공 사례에 이어 마법세계를 배경으로 한 새로운 TV 프로그램이 나올 것인지에 대한 질문에 채닝은 해리포터 프로젝트에 대한 엄청난 야망이 있으며 다양한 방법들을 생각하고 있다고 밝혔죠. 채닝의 이런 답변으로 봤을 때 새로운 위자딩월드 시리즈가 영화로 나올 수도 있겠지만 TV 프로그램인 드라마나 다큐멘터리 혹은 다른 장르로 나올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됩니다. 자, 그럼 워너브라더스 디스커버리가 가지고 있는 새로운 위자딩월드 시리즈에 관한 계획은 언제 할 수 있을까요?
저는 내년에 열릴 위자딩월드 페스티벌에서 해당 소식과 관련된 정보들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위자딩월드 페스티벌은 2023년에 미국에서 열릴 가장 큰 규모의 위자딩월드 팬 행사로 아직 이 행사가 어떤 행사인지는 구체적으로 밝혀져 있지 않지만 저는 이 행사에서 위자딩월드의 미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전에 유니버셜 올랜도 리조트에서 A Celebration of Harry Potter라는 행사가 열렸는데요. 이 행사에서는 한 해 동안 펼쳐질 위저딩 월드와 관련된 소식들을 발표하였으며 해리포터 시리즈에 출연한 배우들도 이 행사에 참석하여 팬들과 소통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이 행사가 마지막으로 열린 때가 2018년인데요. 그래서 저는 위자딩월드 페스티벌이 A Celebration of Harry Potter의 뒤를 이을 행사로 생각하며 이렇게 큰 규모로 열릴 행사에서 앞으로 위자딩월드가 어떻게 운영될지 공개될 것 같다고 조심스럽게 예측해봅니다. 오늘은 위자딩월드의 미래에 대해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아쉽게도 신비한 동물들 시리즈의 미래는 불투명하지만 현재 워너브라더스 디스커버리가 새로운 위자딩월드 시리즈를 만들려 하는 움직임을 보여 어떤 시리즈가 나올지 기대됩니다. 그 시리즈가 영화든 드라마든 아니면 다른 장르이든 간에 하루빨리 새로운 위자딩월드 시리즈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은 해덕방에서 올리는 2022년의 마지막 영상인데요. 얼마 남지 않은 2022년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며 2023년에도 여러분께 유익한 콘텐츠들로 찾아뵙는 해덕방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멋지고 재밌는 마법세계 소식으로 만나요.